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주말 잘 보내고 계신가요? 어, 주말인데 어, 반가운 소식보다는 조금 안타까운 소식 또는 씁쓸한 소식, 어, 꼭 이렇게 해야만 했을까? 좀 정리할 바에는 깨끗하게 깔끔하게 정리하면, 또 한때는 팬이었을 텐데 한때 팬이었던 사람이라면 정리할 때 그야말로 아무도 모르게 이렇게 정리하는 이런 센스, 이런 것들이 필요한데 그러지는 못해서 음, 한편으로는 정말 씁쓸하고요. 한편으로는 좀 충격, 경악 뭐 이런 것들을 생각하게 만드는 아, 사건이 생겼습니다. 그것은 뭐냐면 이제 응원봉을 당근에 팔았다라는 겁니다. 응원봉을 당근에 팔았다는 것은 이제 어떻게 알려졌냐면요. 이제 이 응원봉을 이제 사려고 아이돌 응원봉, 그러니까 아무 아이돌이나 괜찮으니까 아이돌 응원봉을 사려고 당근에 접속을 했을 때 그 당근에 이제 응원봉이 올라와 있었다고 합니다. 그래서 이제 덜컥 그 응원봉을 샀습니다. 근데 그 당근 거래 금액이 고작 삼천 원이었어요. 삼천 원이면 뭐, 와, 이건 뭐 아무것도 아니잖아요. 그래서 이제 이 응원봉을 삼천 원에 이제 내놓은 것이고, 산 사람도 응원봉 그러면 보통 이제 이 아이들 건 줄 알고 삼천 원에 그냥 샀는데, 사고 보니까 이제 아이들 응원봉이 아니고 김호중 음, 응원봉이었던 셈이죠. 그러니까 또 그 사람은 어쨌든 뭐 당근에 그냥 산 거니까 또 삼천 원밖에 안 되니까 그냥 지나가면 좋은데, 판 사람, 김호중 가수 팬 중에서 이제 그것을 판 사람도 문제지만 또 샀으면 그냥 그걸로 지나가면 되고, 또 아니면 뭐 환불 요청하면 되잖아요. 근데 그거를 속았다고 이렇게 올리면서 그걸 또 기자가 이제 쓴 이런 사태까지 이제 이 벌어져서, 아, 정말, 아, 안타깝고 씁쓸하고 충격적이고 경악스럽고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습니다. 자, 우선 김호중 가수 팬분 중에서 이걸 삼천 원에 팔았다. 그러니까 아마 과거에는 이제 응원봉, 응원봉 정도를 살 정도면 어쨌든 이제 이 팬은 확실하죠. 왜냐하면 응원봉은 이제 고가고 또 콘서트 갔을 때 사용하는 것이니까, 그리고 이 그냥 사제 비품 응원봉인 반짝반짝 하는 거 몇천 원짜리 뭐 이런 게 아니고요. 이거 몇만 원짜리니까 그야말로 이제 이 팬 생활로 그렇게 이제 했던 이런 분인데, 이거를 고작 삼천 원에 이렇게 이제 이 파는 것으로 내놨다라고 그러니까, 아, 정말 혀를 쯧쯧 이렇게 이제 차게 되는 이런, 이런 현상이죠. 뭐, 뭐 사람이 생각이 이제 바뀔 수가 있겠죠. 그래서 과거에는 팬이었는데 지금 팬 안 한다 그러면 한때 팬이었다라고 한다면, 한때 팬이었다라고 한다면 일단 좀 내가 한, 또 한때의 어떤 추억에 관계된 것이니까 저 같으면 잘 보관을 놓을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또 하나, 제가 이제 중요한 것들을 이렇게 이제 이 정리할 때는 그냥 아무도 몰래 이렇게 하는 겁니다. 그래서 그냥 그야말로 아무도 몰래 처리하는 뭐 이런 방법들이 있잖아요. 그건 이제 사람마다 다 다르지만 중요한 것은 이렇게 당근에 몇천 원에, 고작 몇천 원에 이렇게 이제 팔 거. 그 삼천 원 없, 없어서 굶어 죽습니까? 그 삼천 원 없어서 뭐 내가 이 살기가 힘들어집니까? 아니면 삼천 원이 생기면 횡재를 합니까? 삼천 원 있으나 마나 한 그런 금액인데 그거 하나 삼천 원을 하나 벌려고 이 당근에 팔고 그렇게 하면서 이게 이제 이 신문까지 나는 이런 현상이 되어 버려 가지고, 아, 정말 한때 팬이었던 사람이 이렇게까지 할 수 있나. 정말 한때 팬이었으면 제대로 정리를 잘하고 깔끔하게 하고 뒤처리가 좋아야 되잖아요. 그래서 사람은 언제나 시작보다 끝이 중요합니다. 출발할 때보다도 마무리가 중요합니다. 서론보다 결론이 중요하죠. 서론을 써놓고 결론을 쓰지 않으면 무슨 말인지 알 수 없지만 서론은 안 써도 결론을 내리면 아, 그거구나 아는 이것처럼 우리가 이렇게 지혜롭고 센스 있게 뒤처리를 좀 깨끗하게 해야 되는데, 우리 뭐 그것도 있잖아요. 예를 들어서 이제 화장실 가서 밑 닦지 않으면 뭔가 찜찜하다, 이런 속담 비슷한 이런 내용들도 이제 우리가 알고 있잖아요. 그래서 어, 마무리할 때 뭐 좋습니다. 마무리할 때, 끝낼 때 그때는 좀 깨끗하게 깔끔하게 말도 안 나오게 좀 부끄럽지 않게 그렇게 정리를 하면 좋은데, 그러지 못해서 고작 삼천 원 때문에 신문 기사까지 나는, 아, 그리고 그 신문 기사도 굉장히 불쾌하게 이렇게 나왔습니다. 그래서 이런 면에서 참 안타깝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가 있겠네요. 뭐 주변에 이렇게 어쨌든 팬 생활 하다가 뭐 시들시들한 사람 생길 수도 있고, 팬 생활 하다가 그만두는 사람도 있을 수 있겠죠. 자, 그럴 때 팬 생활 했을 때 뭐 보라색 옷이라든지 굿즈라든지 이렇게 응원, 응원봉 같은 것들이 만약에 있다 그러면 그냥 찐팬들한, 찐팬들한테 선물하면 좋잖아요. 아, 나 이렇게 가지고 있는데 나는 지금 뭐 여건이 안 돼서 좀 마음이 좀 그래서 내가 힘들어서 내가 그러니까, 아, 이거 당신들 가지고 열심히 응원하시라고. 아, 이게 얼마나 좋아요. 이게 센스 있고 이게 그동안 내가 사랑했고 응원했던 사람에 대한 예의와 매너가 되겠죠. 자, 그래서 그 신문 기사는 제가 링크를 올려드리지는 않겠습니다. 왜냐하면 그 링크를 올려드리면 또 그걸 많이 보게 되고, 또 링크를 올려드리면 또 왜 이 링크를 올렸다, 올렸냐고 하시는 분들도 당연히 많이 계시고, 또 그게 또 맞고, 그래서 뭐 링크는 올려드리진 않겠지만 이걸 통해서 우리가 확실하게 아는 거, 뭐 마무리하는 분 계시는 거 뭐 그럴 수 있죠. 그런데 깨끗하게, 깔끔하게, 예의 있게, 매너 있게 그렇게 하면 좋겠다 싶어서 방송을 해드립니다. 자, 주말 지나 또 다음 한 주간 지나가게 되고요. 또 그러면 성탄절, 연말 연시, 구정으로 이렇게 이제 이어지는데, 어쨌든 이렇게 한겨울, 아, 특별한 일들과 절기가 있으면서 한겨울이 지나가니까 또 팬들 아, 건강하시기를 바라겠고요. 건강 잘 지키시기를 바라겠고요. 또 응원하는 김호중 가수도 어쨌든 마음 건강, 몸 건강 하면서 좋게 해결되는 쪽으로 그렇게 진행되기를 진심으로 바라는 마음입니다. 자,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